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718 박스터 GTS 차량입니다. 외관 먼저 보시겠습니다. 해당 차량은 2020년식 차량으로 현재 4,500km대를 주행한 상태입니다. 선호도가 높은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어 있으며 아주 깔끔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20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해당 차량은 soft top 컨버터블 차량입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고급스러운 레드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핸들 리모컨과 paddle shift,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4,591km입니다. Center fascia입니다.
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 한 건과 충격 감지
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
발생하였습니다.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전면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